안녕하세요, 야무진튜닝 용인점입니다. 작업된 차량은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은 시그니처 등급으로 순정 ambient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근데 이제 부위가 한정적이어서 다소 아쉬운 느낌을 연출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글로우모션 무빙 액티브 엠비언트 라이트로 진행을 하였고요. 어, 이 차량은 도어는 비노출 작업이 불가능해서 이 틈새에, 여기 틈새에 아크릴을 매립해서 빛이 직접적으로 연출되는 직접 조명 방식으로 ambient 라이트 튜닝 작업을 진행하였고요. 글로우 모션은 시동을 걸면은 스타트 세리머니가 시작이 되면서 ambient가 점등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공조기를 온도를 올리면은 레드로 반응하고요. 온도를 내리면 블루로 반응합니다. 싱크를 끈 상태에서는 독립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오른쪽 공조기만 동작하면 오른쪽만, 반대로 좌측 공조기 동작하면 좌측만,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합니다. 싱크를 켜게 되면은 통합으로 작동이 되고요. 기어를 이제 변속하게 되면은 이렇게 변속 세리머니가 진행이 되고요. 후진기어 상태에서 핸들을 오른쪽 돌리면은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반응을 해줍니다. 마찬가지로 반대로 좌측 돌리면은 좌측 도어가 이렇게 반응을 해주고요. 깜빡이게 되면은 우측 깜빡였을 때 우측 도어가 반응하고, 좌측 깜빡이면 좌측 도어가 반응을 해줍니다. 드라이브 모드 스포츠를 앞두게 되면은 가운데가 이렇게 화이트로 바뀌는데요. 이 차량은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이제 주행을 했을 때만 이렇게 올라가고요. 정차 시에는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음성 명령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가운데가 이렇게 움직여요. 음성 명령 버튼을 다 이제 음성 명령을 하게 되면은 정상적으로 다시 돌아오고요. 그리고 라이트가 지금 오토인데 off로 둔 상태에서 변속기를 드라이브로 앞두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ambient가 계속 요란하게 움직입니다. 이거는 지금 차량에 스텔스 모드가 들어갔다는 뜻이에요. 스텔스 모드, 모드가 뭐냐면은 차량이 라이트가 켜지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라이트를 켜게 되면은 이렇게 정상적으로 다시 ambient가 점등입니다. 저희 글로우 모션은 이제 뭐 멋스러운 ambient이기도 하지만 차량의 안전에 유의해서 운전자에게 즉각적으로 빠르게 정보를 주기 위해서 ambient가 그에 따라서 대처를 하기 때문에 안전운전도 참 많은 도움이 되는 ambient 라이트 튜닝입니다. 뭐 멋도 있고 안전도 생각하는 그런 ambient 라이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ambient 바꾸는 방법은 이 차량은 순정 ambient가 있는 타입이기 때문에 셋업 누르시고 차량 들어가서 라이트, 실내 무드 조명, 색상 들어가서 똑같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색상을 바꾸면 색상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네 번째, 네 번째는 이제 요 드림 퍼플 색상이 아닌 이렇게 색상이 혼합돼서 연출되는 그라데이션 모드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글로우 모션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모드 동작이고요. 이렇게 색상이 혼합돼서 은은하게 조금 더 실내를 드레스업 효과를 주는 색상으로 연출하게 됩니다. 네, 이 차량은 이제 기본적으로 대시보드, 도어트림 일 열, 이 열 작업되었고요. 풋등 이 열, 일 열 추가적으로 옵션이 작업이 되었고, 기어 다이얼, 쏘렌토 여기 마크까지, 그리고 컵홀더, 날개형 컵홀더도 ambient 튜닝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글로우모션 설치하게 되면은 이제 뮤직박스라는 제품을 같이 설치해 드리는데요. 그거는 이제 스마트폰에서 전용 앱을 사용해서 더 많은 조작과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이게 저희 메인 화면입니다. 선택 들어가게 되면은 순정 연동으로 체크해 놓을 때는 여기 모니터 화면에서 조작이 되는 거고요. 나머지는 다 핸드폰에서 조작이 되는 겁니다. 흰색, 댄스 모드, 여기서 무빙 커스텀 이렇게 누르면은 여러 가지 색상이 계속 변환되는 모드로 동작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댄스 모드, 댄스 모드는 이제 음악에 맞춰서 반응하는 모드고요. 어, 총 모드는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색상 바꿀 때는 여기 옆에 네모칸 눌러주면은 링 나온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색상 클릭하면 되고요. 그리고 밑에 내리면은 이제 여러 가지 기능들이 모드 동작들이 있는데, 내가 사용하고 싶지 않은 것들은 여기서 전원을 눌러서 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고 싶은 모션만 사용하기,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내 취향에 맞게끔 ambient를 설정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시동 끄게 되면은 굿바이 세레머니가 진행이 되면서 ambient가 종료가 됩니다. 이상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ambient 라이트 튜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